가자,
아이고, 우리 로리 똥맛 아주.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손 털어.
괜찮아? 에헤헤. 에헤.
에이, 아파트 왜 그래.
오늘 아빠 카시트 가지고 온대. 여기 앉아있으래, 잠깐. 멋있는데, 이런. 우와, 아주 똥맛, 똥맛의 귀재구만. 똥맛의 귀재예요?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어. 아, 멋있다, 로나. 아빠 카시트 가져온대. 멋있다, 우리 로리. 로리 어린이집 갈 거예요?
안 돼요. 공룡 갈 거야.
공연 갈 거예요?
응.
알았어요.
어린이집 이따
이따가 갈 거예요?
아니에요.
이따 간다면서요.
아니에요.
<laughs> 어린이집 안 갈 거예요?
어린이집 안 가. 어.
그럼 언제 갈 거예요, 어린이집?
어린이집은 안 가.
내일 갈까?
아니야.
내일 모레.
아니야! 어린이집 안 가야!
왜? 공연 보러 갔다가 어린이집 가자.
어린이집 안 가!
로나, 지금 우리 어디 간다고요?
어, 서울.
서울 갈 거예요?
네.
로니 서울 좋아요?
네.
서울 왜 좋아요?
음, 뭐야요?
몰라요?
네.
똥맛쟁이. 이, 뭐예요? 로운이는 왜 선글라스 좋아해요? 멋있어서? 아빠다. 이제 이리 와. 아빠 카시트 설치. 어어, 어, 그거 빼. 옳지, 옳지. 아빠가 카시트.
됐어요.
나 있는데.
앉아.
나 우주.
아, 꺼꺼.
아빠. 공룡 가자.
어.
안 가.
아.
공룡 가자.
아.
제발.
출발 이렇게 해야지.
제발.
출발.
제발.
타자마자 좋아. 타자마자. 너무 웃기네.
일로 와요. 가봐요, 우리. 뭐, 어, 이상해, 느낌이. 일로 와보세요.
가자.
가볼게요. 로운아, 조심해. 엄마랑 같이 가야지. 엄마랑 같이 가야지요. 아빠랑 엄마랑 같이 가. 이리 오세요. 같이 가요. 엄마 사진 찍어줄까?
엄마, 저, 동무친구예요.
동물 친구들이에요?
네, 가봐요.
아, 근데 아빠랑 음료수 가지고 갈게요. 이리 오세요. 에이, 창피해. 에이, 창피해. 엄마 갈게. 이리 와, 아빠한테 가자.
손 제작 찍.
찍고 있었어.
가자.
동물 친구들이 있대. 빨리 와봐. 가보자.
네.
네. 조심해.
가자. 여기 뭐가 있어? 어, 코끼리다.
코끼리다. 엄마 저 코끼리 보러 갔다.
여기 코끼리다. 올라가, 올라가 보자.
코끼리 있어. 누나, 코끼리 있으면 뭐 했지? 누나. 우와, 루나 코 봐.
아저씨 안녕하세요. 그래.
코끼리는 어떻게 해, 로운아? 보여줘. 코끼리 아저씨 손 보여줘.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나 여기 올라가. 예령아, 로니 일로 와. 코끼리 아저씨 엄마 보여줄까? 봐봐.
내가 쏟아질 것 같은데?
엄마, 엄마 보여줄게. 코끼리 아저씨 손. 엄마 봐봐. 코끼리 아저씨가 손 이렇게 했대. 손 이렇게 했대, 로라. 우와, 진짜지? 코끼리 아저씨가 손 이렇게 했지? 자. 코끼리
다해라. 다해.
아, 이 파리 파리. 아유, 어떡해. 이렇게. 잘 보여?
<laughs>
거기는 왜 어, 이야기지?
아, 밥 먹으려고 그런데요? 우와. 로운아, 코끼리 진짜 봤지, 우리? 코끼리 귀가 어떻게? 귀가 엄청 크지? 어, 슝슝 이렇게 움직였지?
태영성은
이봐, 로운아, 코끼리 귀가 슝.
그는 포기하다.
어, 맞아. 우와. 보여? 먹는 거 봤어? 코끼리 먹는 거 봤어? 헉, 코 봐. 코가 어떻게? 코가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됐지? 입은 어딨어?
이분은
귀가 펄럭펄럭거리고.
아기다.
어.
이분은
응. 우와. 저기가 엄마 코끼리, 애기 코끼리래? 애기 코끼리 뭐 먹어? 밥 먹어?
응.
어, 맞아. 우와. 이제 우리 호랑이 보러 갈까? 얘들아, 코 자니?
로나, 얘네 이름 뭐라고?
그래.
어, 하이나.
하이에나?
어.
맞아.
하이에나 뭐 하고 있어?
하이도 구다고.
또 자고 있어? 로운아, 하이에나 어때? 무서워?
아니야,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왜? 어, 하이에나 온다. <laughs> 안 무섭다.
봐봐.
너네 안 무섭다며?
눈 감아지기 봐봐요.
어, 어, 눈, 눈 쳐다본다. 눈 쳐다본다.
어? 뭐야? 어, 엄마! 와, 와, 조용하다!
어.
로운아, 이제 가자.
이거는 고양이 어디?
우와.
로운아, 여우 뭐 하고 있어?
어이구, 아우, 간지러웠어.
여우가 간지러워서 긁고 있어?
응.
어디 긁고 있어?
어, 어기.
어디?
맘, 엄마.
여우도 코 잔대, 로운아.
왜요?
먹을래? 여우야, 안녕해줘, 이제.
엄마, 안녕.
로운이 가자. 이자. 로운이 거 엄마한테 있어?
이리 와. 엄마 이거 슬러시 이렇게 해줄게. 깨끼 깨끼. 자.
이거는 이게 나누자.
어, 맞아요. 로니도 있죠? 나중에 올 땐 가지고 오자.
뭐야?
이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옆에 올라갈 거야.
로나 어디 있어?
어.
맞아. 코 자고 있지?
로나, 곰이다. 곰.
뭐야?
어, 곰이야.
우와. 뭐야? 너무 귀여워.
엄마 올라가래요.
올라갈래요?
네.
잠깐만요. 알았어, 알았어.
곰 저기 들어간다.
조심해요. 에이, 들어간대.
오.
어, 어, 다시 온다. 어디야? 어, 뭐해?
음,
안녕, 고마워. 그래.
고마 안나 오냐.
나 로니야. 아, 어, 온다.
곰 온다.
이제 온다.
로니한테 온다.
어, 로나.
집에 간다. 엄마. 엄마?
응?
이상해요.
이상해요? 곰이 이상하게 생겼어요? 어! 아, 뭐 하는 거야, 곰.
엄마 봐봐요.
사탕이 어딨어? 낙타? 맞아요. 낙타예요. 자, 이제 가볼까요?
나 차 있는데 돌아가자.
어. 어, 알았어. 어? 로나, 여긴 뭐가 있어?
왜요?
여기 뭐 있는지 보려고 그래요. 어? 뭐가 있지? 없네. 아무것도 없어. 자, 어.
엄마, 엄마?
어?
어디 갈 거예요?
어디요? 사자 없대요.
여기 올라갈 거예요.
어, 그 올라갈 거예요?
네.
저 손 잡아요. 사자 없대요. 코 자러 갔대요. 사자, 어?
타자 있는데요.
사자 코 자러 갔대요.
타자 또 있는데요.
어?
타자 또 있는데요.
아, 또 없대요. 사자 코 자러 갔대요. 우와.
엄, 엄마.
어.
엄마 캥거루 놔둬요.
엄마 캥거루예요? 네. 우와. 캥거루야 불러봐, 로운이가.
응, 엄마 캥거루 없어요.
없죠? 애기 캥거루만 있죠? 다른 거?
응, 여기는
어? 아니야, 내가 들고 있어.
아린이 놀이 너무 말라.
그래, 저기 저기.
엉덩이가. 어, 뭐지?
엄마, 올라가가요.
저기 보이지?
엄마, 올라가가.
저 엉덩이만 보인다, 넌 엉덩이만.
엉덩이만 보여. 어디 있어?
물.
내려, 내려, 내려.
목 아파.
엄마 더 아파.
우리 목 아파.
너도 아픈데 엄마 더 아파. 사막여우인가? 뭐지? 우와. 안녕, 그래.
안녕.
네. 거북이 있다, 진짜. 우와.
거북이다, 로나.
엄청 오래된 거북이 같은데?
아니, 죽었어, 거북이. 육지 거북이.
인형 같아. 우와.
엄마, 나, 엄마.
거북이야? 에이아이 로봇 같은 느낌이야.
바닷속, 얘는 바닷속 아니고 여기.
어. 네, 수달아, 코 자니?
그 다음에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아, 아, 아이, 뭘 또 맨날 다섯이야?
하나야.
두 마리야.
아니야.
하나야.
두 마리야.
아니야. 나, 나, 안 보여.
들었어, 여보?
뭐?
Are you ready?
못 들었어. 어.
논이 방금 그랬다. 로나 뭐라고?
아,
Are you ready?
엄마, 뭐예요?
골라요? 아니, 그냥 봐, 눈으로.
엄마, 왜 그래?
눈이 무서워?
아니야, 엄마.
안 무서워?
아버지는 지훈이야.
어, 어떻게 알았어? 얼굴 칠해둔 거? 안녕, 애기야, 안녕.
엄마, 책이 어디?
가가래 이름이 가가야, 그래.
가가야.
가가야.
손 어디 알아요?
어?
아저씨가 이놈만 돼요.
<laughs> 왜요? 엄마 손 낼 거예요.
아파 보이고 아파 보이지?
뭐라고요?
이놈만 돼요.
이놈 할인데요? 엄마 손 넣고 싶은데요?
엄마, 이놈.
어. 누가 이놈이에요?
아저씨가.
에휴, 치.
삑. 아니, 삑. 아니.
<laughs> 안녕, 그래.
가가야, 안녕.
가가야, 안녕. 와. 근데 여기 되게 잘 돼 있다. 근데 이게 무료 개방인 거야?
응.
오늘만?
아니.
아니, 원래도?
누나 이거 봐. 나뭇잎이 엄청 커.
봐봐. 나뭇잎이 엄청
이건 별로 안 신기해?
아니,
우리나라도 이런 거 좀 잘 있네.
이것도 마부 엄청 커.
이 나무 엄청 커?
어. 누나 이거 봐. 우산같이 생겼어. 봐봐. 우산같이 생겼지? 우와, 너무 웃기다. 이거 봐. 우산같이 생겼어. 슝.
어, 나 물고기다.
오, 오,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누나, 뭐? 물고기야? 우와, 우리 만질 수 있어요? 아, 조심해. 엄마 만질까? 무서워. 엄마도 못 만질래. 무서워서.
어디도 못 올라와요.
어, 이거 뭐. 특이하게 생겼어. 만질 수 있어요?
어, 이거는 뭐예요?
저것도 물고기예요. 로니 만질 수 있어요?
아니에요.
봐봐. 자, 이거 가봐. 로니 사진 찰칵 찰칵.
가봐.
왜? 가봐. 어?
괜찮아.
아니야, 원숭이. 저 인형 원숭이야. 괜찮아. 저 가서 사진 찍어.
엄마, 안 더워요.
어? 엄마 앉아요?
우리 다시 안 갈게.
앉았어요. 김치 그래. 김치. 로니 혼자 찍어보세요.
노은이도.
로니 저 모기 물렸어? 어디? 봐봐. 어디? 됐어.
<laughs>
됐어? 됐어 이제. 가보자. 뭐 어디? 모기 들어와서? 각각각각각 가자. 가자. 됐어.
들어갔다.
아니야, 이제 안 들어갔어.
이제 안 들어왔대. 엄마 뺐어. 모기.
엄마.
어. 모기 물렸어. 택, 택, 됐다. 모기 안 물렸다. 자, 가자 이제. 냄새 캉캉 맡아. 엄마 캉캉 맡아. 어, 냄새. 향기롭군요.
가자.
향기롭군요. 왜요?
하트!
파이팅! 자, 빨리 해, 빨리. 가자, 우리 저기 앉아있자. 로니 다리 아파서 그렇지? 응.
하트!
엄마 갈게요.
공룡. 아, 엄마.
가자, 노나, 놀이터.
놀이동산도 있네.
어, 놀이동산 있다니까. 로니 여기서 놀다 갈 거야? 노은아, 그네 조심해야 돼.
안전벨트 매야지. 이렇게 하고,
팔, 노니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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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부터 넣고, 여보.
팔부터 팔 넣고, 팔 이렇게 하고, 자, 꽉 잡아.
팔을 넣어야지. 팔 넣고.
갑니다.
우리 차례야?
음, 자, 하나, 안 무서워?
이거 하고 우리.
우와, 재밌겠다. 수영도 봐, 엄청 잘 타지. 아린이도 잘 타는데, 그치?
어.
안 무서워.
우와.
야, 안 무서워.
안 무서워해. <laughs>
안 무서워? 그냥 안 무서운 거야? 괜찮아, 얘.
괜찮아.
로운아, 안 무서워?
더 세게.
로운아, 안 무서워?
<laughs>
로운아, 안 무서워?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안 무서운 거야? 괜찮아? 괜찮은 거냐고.
<laughs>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무서웠어? 됐어? 자, 이제 내리자.
너니 무서웠어?
자, 이제 됐지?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모자 써.
어, 어 더워. 어.
응, 너니가 해봐. 올라가봐. 너니 올라가봐.
올라가. 로운아, 저기.